하나, 둘, 셋. 오늘 이야기 드릴 내용은 봄철 피부질환 어떻게 관리해야 되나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어제 그제까지만 해도 막 3월인데 막 폭설이 내리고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죠. 그런 와중에 오늘은 굉장히 날이 또 따뜻하고, 그래서 오늘은 봄철 피부질환, 환절기 피부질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컨텐츠를 준비해봤어요. 봄철에 흔하게 생기는 피부질환이 어떤 거고, 봄철에 악화가 되는 피부질환은 또 뭐가 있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치료하고 어떻게 예방을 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뉴스에도 나오고 미세먼지랑 황사 되게 심해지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발생하는 피부 질환들이 뭐가 있어요?
우선 참 우리나라 봄은 정말 안 좋아요. 그러니까 날씨랑 습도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굉장히 쾌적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이게 참 옆 나라의 안 좋은 기운들이 이쪽으로 몰려오거든요. 그게 대부분의 경우들이 황사라 그러죠. 그런 것들이 이제 중국발 고기압의 영향으로 우리나라 쪽으로 확 이렇게 몰려오게 돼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무슨 뭐 기상캐스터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런 봄철에는 굉장히 그 대륙에 있는 미세먼지에 를 다 뒤집어 쓰게 되고, 이것 때문에 호흡기 질환뿐만 아니라 피부 질환까지 굉장히 악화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생길 수 있는 질환 중에 하나가 다양한 알러지 반응이 생길 수가 있죠. 이래서 이런 미세먼지 때문에 생기는 알러지 반응뿐만 아니라 미세먼지가 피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이거를 해로운 물질로 인식을 하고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이 확 올라가게 돼서 알러지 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알러지 피부염, 그리고 아토피 피부염, 이런 가려움을 유발하는 알러지 질환들이 확 올라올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봄철이 되면 벚꽃도 피고 이제 꽃도 피고 우리 마음이 설레게 되는 이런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벚꽃도 피고 근데 왜 나는 꽃 중에 벚꽃밖에 <laughs> 생각나는 게 없지? 그래서 여러 가지 꽃들이 피고 되게 예뻐지잖아요. 근데 그 얘기는 뭐냐면 꽃가루가 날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꽃가루 때문에 천식, 비염, 다양한 알러지 질환이 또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봄은 미세먼지, 꽃가루, 다양한 알러지 유발 요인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알러지 질환들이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부 질환이 악화되는 이유가 정확히 뭐예요?
아까 전에도 잠깐 이야기 드렸는데 그 이유는 봄의 계절적인 요인하고 연관돼서 설명을 드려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봄은 굉장히 따뜻해요. 온도가 올라가서 점점 따뜻해지는 거에 반면에서 우리나라에 있는 대기 중에 수분은 그대로예요. 그렇게 되면 현재 상대 습도가 점점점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전체적인 기후가 건조해진다는 이야기거든요. 이러다 보면 피부는 더 건조해질 수가 있어요. 그렇게 피부가 건조해지게 되면 우리 몸의 피부는 가뭄이 든 땅처럼 미세하게 틈이 짝짝짝짝 벌어지게 돼요. 그러면은 그 틈 사이로 해로운 물질들이 잘 들어가겠죠. 이것 때문에 우리 몸에 그 면역세포랑 쉽게 결합을 할 수가 있고 알러지 반응이 쉽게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야기 안 드린 게 있는데, 돌아다니기가 굉장히 안 좋은 날씨였다가 점점점 날이 풀리게 되면 사람들이 나가 놀게 돼요. 그러면은 야외 활동이 많아지게 되고 태양빛이 피부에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겠죠. 근데 이럴 때 귀찮다고 선크림 안 바르고 또 돌아다니다 보면은 피부에 다양한 그 광과민성 피부질환 또는 자외선으로 인한 다양한 색소질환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기미가 확 악화될 수가 있고요. 태양빛 때문에 생길 수 있는 광알러지 피부염, 광독성 피부염, 이런 알러지 반응이나 이런 독성 반응이 생길 수가 있고, 당연히 자외선을 지속적으로 받다 보면 검버섯이나 이런 것도 더 생길 수가 있죠.
그러면 심각하게 되지 않으려면 어떤 예방법들이 있나요?
제가 이야기 드린 모든 그 피부 질환은 피부가 건조하면 이 질환이 더 악화가 될 수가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 보습제 발라주고 선크림 발라주고 이거를 꼭 해주셔야 돼요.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또 이제 집에 와서 이제 세안할 때 그 클렌징 폼이랑 클렌징 오일이랑 따로 다른 게 있나요?
그게 우리 채널의 대다수이신 남자분들은 그냥 씻으면 돼요. 화장 안 하잖아. 그냥 선크림만 바르잖아. 그러면 집에 있는 폼클렌저로 또는 집에 있는 비누로 그냥 닦아주기만 해도 웬만해선 잘 닦여요. 그런데 화장을 하는 여성분들의 경우는 그것만으로는 안 닦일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클렌징 오일이나 클렌징 폼을 다 같이 해가지고 발라주는 게 좋죠. 그게 가장 중요하고, 괜히 뭐 남자들 화장도 안 하고 그러는데 그 뭐 오일 쓰고 뭐 폼 쓰고 이거 하다 보면은 물론 잘 닦이긴 할 거예요. 근데 그렇지만 우리 몸에 필요한 보습인자까지 다 닦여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피부가 더 건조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근데 또 여기서 이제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당연히 밖에 나갔다가 오면 씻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또 저 사람은 또 뻔한 얘기하고 있지? 라고 생각하시는 <laughs> 분들도 있는데, 세상에는 이런 뻔한 것을 또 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다시 드리는 거예요. 아, 또 악플 달릴까봐 또 소심해가지고. <laughs> 네.
이건 또 개인적인 질문사항이었는데 집에서 씻고 나서 보통 이제 창문을 열어놓잖아요.
그렇죠.
그 창문을 열어놓은 사이에 미세먼지랑 꽃가루가 들어오게 되면 그럴 땐 또 씻어야.
이게 여러 사람들의 논쟁거리가 되는 게, 자고 일어나서 환기를 팍 시키잖아요. 환기를 탁 시키는데 밖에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 그러면은 이게 환기를 하면 우리 실내가 더 더러워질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황사가 많거나 미세먼지가 너무 많은 날은 저는 그냥 환기를 조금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봄철에 정말 미세먼지가 무지막지하게 오는 경우에는 사실 저는 환기는 차라리 환기보다는 집에 공기청정기가 있으면 차라리 공기청정기를 틀어놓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또 뭐 이런 극단적인 예는 들긴 좀 그렇겠지만 너무 꽉꽉꽉 몸 닫아놨어. 그래서 밀폐된 공간에서 계속 있다 보면은 이게 산소 수치가 낮아질 수가 있나?
아, 그렇죠.
그런가? 그러니까 산소가 너무 낮아지게 되면은 이제 그걸 산소를 보충하기 위해서 문을 열어놔서 그러면은 이제 미세먼지가 막 들어오겠지? 그럼 또 문 닫고 공기청정기를 돌리고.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
모르겠다.
이것도
이것도 약간 너무 약간 딥하게 들어간 것 같네요. 아니, 이게 댓글 악플이나 뭐 댓글을 들다 보면서 사람이 극단적으로 바뀌는 거야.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극단적인 상황에 어떻게 할 수, 이거를 쉽지 않네요.
쉽지 않아요.
근데 그 악플, 아니 그 댓글 리뷰 왜 이렇게 좋아요가 많이 올라가고 있지?
저 깜짝 놀라. 댓글이 너무 따뜻해가지고.
맞아. 댓글이 너무 그치, 세상에는 참 따뜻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거기 댓글 보고 나 너무 훈훈해졌어. 아, 왜 이렇게 나 up down이 심하지? 아까 전에 되게 소심하다. 지금 되게 기분이 좋았다가. 아, 참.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봄철 피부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어요. 봄철 피부질환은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는 질환과 자외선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질환, 그걸로 두 가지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고, 근데 이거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쉬워요. 보습제 발라주고 선크림 발라주고, 이 두 개만 하면은 이 봄철에 생길 수 있는 흔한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보습제나 선크림 항상 발라주시는 습관을 갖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래도 안 된다 그러면은 근처 피부과 전문의 병원에 가시거나 아니면 저희 병원에 오셔도 좋고요. 그렇게 돼서 간단하게 그 알러지약이나 그 자외선에 예민해진 피부를 좀 진정시킬 수 있는 치료나 약 처방을 받아주시면은 생각보다 쉽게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